요한대 기도 때 그리고 헌금 기도 때 깜짝 놀랄만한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토요 예배 헌금 기도, 추위가 지나가고 화창함과 좋은 날씨가 지속될 때 나는 너희 7시간 기도회를 받을 것이고 또한 너희 번역을 받을 것이며 너희 찬양과 모든 선교의 은혜를 받을 것이니 내 사역이 더 커지며 증가되게 되리라. 이 세계의 유일무이한 나의 참된 예루살렘 성전으로서 내가 너희를 삼았고 박 목사를 세웠으니 30년의 세월이 지나갈 때까지 그 힘이 쇠하지 아니하고 영적인 그 기상이 더 높아질 것이고 더 큰 영적인 부흥과 은혜가 임할 것이니 나의 약속이야. 주일 오전 예배 헌금 기도 전무후무한 일들이 너희를 통해 나타나는 것을 보여주리라. 사람들이 너희를 흉내내고 너희를 따라할 것이니 너희 찬양과 강해라. 강해 운동이 일어날 것이며 진리를 찾는 운동이 일어날 것이니 박 목사가 선두주자를 끊었고 영광으로 증거되었다. 진리를 탐구하고 진리를 열망하는 자들이 부흥이 일어날 것이니 진정한 부흥이라. 주일 찬양 예배 헌금 기도 천사들의 찬양이 너희 가운데 있도다. 하늘의 성도들이 너희 예배를 지켜보며 환호하며 즐거워하도다. 참된 복음이라. 박 목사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천사들이 노래하도다. 찬양의 메아리가 온 지구를 흔들 때가 올 것이니 모든 영혼들이 감동하며 은혜 받으며 깨달으며 돌아오리니 회개의 찬양이며 의의 찬양이로다. 30년의 세월이 지나갈 때까지 그의 힘이 쇠하지 아니하고 영적인 그 기상이 더 높아질 것이고 제가 2014년 1월 첫 주부터 예수님이 명령하신 사역을 시작하였는데 현재 12년이 지났습니다. 제 사역 기간이 총 30년이 된다는 의미일까요? 아니면 지금보다 30년을 더하는 것일까요? 토요 예배 신영망 안대기도 중 내용 발췌. 내가 박 목사를 30년 동안 더 이 땅에 세울 계획을 갖고 있으니 그 같은 자가 없기 때문이라. 그는 내게 사역을 원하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나는 그를 세우고 세울 것이니 그의 사역은 진실되며 그는 진실된 사람이로다. 내가 그의 진실을 사랑하기에 그를 세울 것이니 그의 사역이 얼마나 번창한가를 보게 되리라. 얼마나 사역이 커지는가를 보게 되리라. 그런 자가 없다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니 떠난 자들과 악한 자들은 반대로 괴멸당하고 전멸당하고 고통당하며 온갖 악재를 경험할 때 내가 박경호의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되고 보게 되며 증명되리니 그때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며 울게 되리라. 뿐만 아니라 미국에 그를 세울 것이고 온 세계에 그를 세울 날이 멀지 않으니 그를 따라갈 자가 전 세계에 없기 때문이라. 30년 동안 더 이 땅에 세울 계획을 갖고 있으니 그 같은 자가 없기 때문이라. 30년 동안 더 이 땅에 세울, 더 라는 단어 입장에서 보면 제가 앞으로 30년 사역을 더 감당하게 되어 총 40년 마이너스 42년의 사역 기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게 사역은 십자가의 고통입니다. 제가 하나님께 더 이상 사역의 길을 원치 않는다는 수많은 탄원의 기도를 올리고 올려드렸지만 제게 돌아온 응답은 사역의 연장입니다. 2014년 하나님께서 제게 20년의 사역을 명령하셨고 보장해 주셨습니다. 그 이후 30년의 사역에 감동을 여러 번 주셨는데 지금처럼 40년 사역의 명령은 제게 처음 있는 일입니다. 제가 저희 사역이 십자가 고통이라고 말하면 제 말이나 저를 믿지 못하시겠지만 2025년 6월부터 최근까지 사역의 십자가를 벗어달라고 눈물로 많이 기도하셨습니다. 남들은 저희 사역의 외형에 따른 소위 성공적인 사역의 주인공으로서 저를 부러워할지 모르지만 실상 영적인, 정신적인 그리고 육적인 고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박경호 히브리어 헬라어 번역 성경 66권 출판, 박경호 히브리어 번역 성경 929장 전장 강해 완성, 4GospelChurch Songs 천곡 발매 및 박경호 찬송가 출판. 이런 일들이 그토록 어렵냐고요? No, 제가 어렵게 느끼는 것은 천국 인도입니다. 저희 아버지 외에 12년 사역의 결론이 누구를 천국으로 인도했다는 성도가 아직 한 명도 없으며 그렇게 될 만한 성도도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고생은 하는데 열매가 없는 아픔이 항상 솟구칩니다. 하루하루 한 주 한 주는 지나가는데 천국으로의 합당한 변화는 없습니다. 저 자신마저 과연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해 의문을 가지고 있으며 나의 부족으로 성도님들이 변화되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진 것입니다. 문제는 나의 결론과 반대로 하나님의 명령은 오히려 사역의 단축이 아니라 연장이기에 이 계시가 제 입에서 나올 때 가장 놀란 것은 분명 저희 심장이었습니다. 이 고통을 30년을 더 감당하라고요. 제 심장의 아우성 소리가 제 귀에 들려옵니다. 사역의 실패, 사역의 고통. 이것이 12년 사역의 최후 결론이기에 4GospelChurch USA보다는 4GospelChurch Chicago 설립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2026년 1월 27일 오후 10시 박경호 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